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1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베냐민 땅 아나돗의 제사장들 중 hil기야의 아들 예레미야의 말이라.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가 다스린 지 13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였고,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여호야김 시대부터 요시야의 아들 유다의 왕 시드기야의 11년 말까지 곧 5월에 예루살렘이 사로잡혀 가기까지 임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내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우리에게 근거하지 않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부터 8월 말까지 함께 살펴본 말씀은 예레미야서입니다. 제가 시작이다 보니 배경에 대해서 나누지 않을 수가 없네요. 예레미야는 1장 1절에서 나와 있듯이 베냐민 땅 아나돗의 제사장들 중 hil기야의 아들이었습니다. 나이가 차면 제사장의 업무를 했을 것입니다. 모세오경을 살펴보면 제사장의 업무가 여러 가지로 나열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 예배를 주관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가르치거나 백성들의 송사를 재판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제사장으로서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선지자로서 부르셨습니다. 이 부르심은 3절에 기록되었듯이 하나님께서 성별하셨고 택하셨던 것이었습니다. 이 본문으로 들어가기 앞서 한 가지 더 살펴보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부르셨던 시기가 언제였는지입니다. 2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가 다스린 지 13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였고. 아멘. 남유다왕 요시야가 다스린 지 13년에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였습니다. 요시야는 남유다 왕 중에서도 선한 왕으로 뽑히는 왕입니다. 아버지 아몬과 할아버지 므낫세가 여호와의 앞에서 아주, 아주 악을 행한 것과 대조됩니다. 역대하 33장을 보면 유다왕 요시야의 개혁이라고 제목이 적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시야는 여호와 보기에 정직하게 행했고 조상 다윗의 길로 걸었습니다. 역대하 34장 3절에 의하면 이 왕위로 오른 지 12년에 유다와 예루살렘을 비로소 정결하게 하며 우상들을 제거하였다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부르신 것이 요시야 13년이니까 이미 1년 전부터 요시야는 남유다를 개혁하는 데 앞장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시야 18년에 그 당시 제사장이었던 힐기야가 모세의 율법책을 발견했습니다. 이 일을 통하여 요시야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났다는 사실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이 요시야 12년부터 다시 하나님께 향하자는 개혁의 움직임이 일어났고 이 18년에는 율법책을 발견하여 더욱 개혁 작업에 착수했는데 그런 긍정적인 상황 중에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부르셨다는 것은 큰 의미가 있습니다. 앞으로의 본문 속에서 살펴보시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개혁은 겉보기였고 거짓되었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 9장 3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활을 당김같이 그들의 혀를 놀려 거짓을 말하며 그들이 이 땅에서 강성하나 진실하지 아니하고 악에서 악으로 진행하며 또 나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그래서 결국 남유다는 심판의 메시지를 듣게 되며 정말로 시드기야를 마지막으로 멸망하게 됩니다. 물론 그 가운데 하나님은 새 언약을 선포하시고 그의 백성들을 향한 사랑을 놓지 않으셨죠. 이러한 예레미야의 배경은 하나님의 뜻대로 더 살고자 하며 이렇게 하루의 첫 시간에 기도의 자리로 나온 우리에게 많은 것을 시사해 주는 것 같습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예레미야 1장 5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아멘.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부르실 때 그 부르심은 예레미야가 어떠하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가정이 엄청난 믿음의 가정이었기 때문이라고도 말하지 않습니다. 예레미야가 하나님 앞에서 서원한 것도 아니고 헌신을 작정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의 부르심은 오직 그의 주권적인 선택에 있었고 심지어 이 세상에 존재하기도 전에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아셨습니다. 태어나기도 전에 성별, 거룩하게 구별하셨습니다. 그리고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여기서 세웠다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 나타는 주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선지자로서 여러 나라에 주셨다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자이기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열방에 주신 것은 결국 선지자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작정 예정 속에서 예레미야를 택하셨고 그가 앞으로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게 될 것입니다. 이 5절은 이 사역은 있어서 온전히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레미야의 반응을 한번 보세요. 6절입니다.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아멘. 슬프도소이다 라는 감탄사 이후에 나는 아이라 말할 줄 모릅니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아이는 완전 말도 못하는 어린아이가 아니라 소년, 젊은이, 청년 정도를 말합니다. 정확한 나이는 알 수 없지만 예레미야가 소명을 받았던 나이는 대략 20살 안팎으로 봅니다. 제가 요즘 초등부를 맡고 있잖아요. 초등부 애들이 얼마나 말을 잘하나 모릅니다. 그 조그만 녀석들이 자기 주장을 펼치고 대답하고 어떤 질문에 대해서 논리적인 사고를 하며 답을 유추해내는 것을 보면 얼마나 신기한지 모릅니다. 초등학생도 이런데 20살 정도 된 예레미야가 말을 못했을까요? 아닙니다. 여기서 예레미야는 자신이 선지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기엔 아직 미성숙하고 경험도 부족하기 때문에 말할 줄 알지 못하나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민수기에 의하면 제사장 업무에 투입되는 나이는 25살부터 50세까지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예레미야가 부름 받았을 시기엔 제사장의 업무를 시작하지도 않았을 나이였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엔 어떠한 준비도 되어 있지 않으며 볼품도 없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부르실 때 예레미야의 어떠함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예레미야가 잘났기 때문이거나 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했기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부르심이었습니다. 예레미야는 자신의 부족함을 보기보다 자신을 선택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했습니다. 그래서 두려움에 떠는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1장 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여기까지만 말씀하셨다면 진짜 두려웠을 것 같아요. 너 따지지도 말고 묻지도 말고 어디로 내가 보내든지 가고 누구를 만나든지 내가 명령한 것을 말해. 참 두려웠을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 여기서 끝나지 않죠. 1장 8절에서 10절까지는 함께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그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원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내밀어 내 입에 대시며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었노라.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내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구원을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예레미야의 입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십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하여 여러 나라를 뽑고 파괴하기도 하시고 다시 건설하고 심게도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가 자신의 연약함을 이야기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뛰어넘어 엄청난 일들을 이루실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역은 우리에게 근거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어떠함에 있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고자 하셨고 이 구원의 일을 예수 그리스도로 완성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믿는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매 순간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한 명의 제사장으로서 선지자로서 우리의 각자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드러내기를 원하십니다. 예레미야에게 약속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입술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은 분명 행위로서 열매 맺게 되며 우리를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주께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사는 것은 분명 예레미야가 앞으로의 본문 속에서 겪을 것처럼 고난과 고통을 수반하겠지만 그 끝은 구원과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 있을 것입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길 원하는데요. 첫 번째로는요, 하나님의 일은 우리의 어떠함에 있지 않습니다. 혹여나 나는 아이입니다라며 나의 부족함을 토로하고 있었다면 그 모든 것을 뛰어넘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기 원한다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나의 나됨을 내려놓고 나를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기 원한다고, 우리의 삶에서 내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드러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의 두 가지 기도 제목과 여러분들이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을 간절한 마음으로 주께 올려드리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주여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